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원자력환경공단 사회적 가치 전략실에서 전략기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박종걸입니다. 저는 학교에서 원자력공학을 전공을 했고요. 지난 이천구 년에 입사를 해서 중저준위 방사성 폐기물 관리 분야를 담당을 하다가 올해부터 전략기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원자력환경공단은 이제 원자력 발전소라든가 병원이라든가 산업체에서 이런 원자력 에너지나 방사선들을 사용을 하고 나면 폐기해야 되는 폐기물들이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필연적으로 발생하게 되는 폐기물을 안전하게 관리를 함으로 인해서 국민의 안전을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회사에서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전략기획 업무인데, 회사의 설립 목적인 방사성 폐기물을 안전하게 관리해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겠다, 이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비전을 설정을 하고 중심적으로 가져가야 될 핵심 가치들을 설정을 하고 향후의 방향이라든가 목표들을 제시하는 그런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회사는 기본적으로 방사성 물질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원자력 분야에 대한 전공 지식이 바탕이 된다면 훨씬 더 일을 수월하게 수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때문에 여러 부서에서 다양하게 근무하고 있는 편입니다. 전공자들이 좀 더 집중해서 담당할 수 있는 직무가 있다면 방사성 폐기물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그런 안전한 기준을 설정을 하고 어, 안전하게 기준에 따라서 안전하게 관리되는지 검사하는 업무, 또 그리고 근로자들이 방사선으로부터 피폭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방사선 안전관리하는 업무들, 그리고 저희 주변 환경에 방사선적인 영향이 없는지 방사능을 측정하고 분석하는 그런 업무들이 원자력 전공자들이 오게 되면 가장 관련성 있게 수행할 수 있는 직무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홍보라든지 대외 협력이라든지 연구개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다양하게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회사에 입사하는 방법이나 절차라든지 어떻게 하면 잘 준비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은 후배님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회사에 입사하고 나서 조금 더 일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업무에 있어서 적극성을 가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 생활하실 때 자신이 생활하는 환경이나 분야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일을 더 잘할 수 있을지 또는 어떤 부분들이 개선이 되면 좋을지 이런 부분들을 항상 생각하시면서 생활을 한다면 나중에 회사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 동아리 활동을 좀 했었는데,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이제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또 임원 활동도 하면서 어, 동아리를 이끌어 나가고 이랬던 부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회사 생활도 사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 간에 있어서 어, 관계를 잘 맺는 방법이라든지 의사소통을 잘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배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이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전략기획 업무를 수행하다 보면 어, 기관에서 설정하고 있는 전략이나 그 미래에 대한 계획들을 구성원들이 공감하지 못하고 어, 이해하지 못할 때 어, 가장 힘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학에서도 어, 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어, 중장기적인 전략을 수립을 하고, 예를 들면 글로벌 어, 일류 대학 같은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 학생들이 그 부분을 인식을 하고 알고 있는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거든요. 마찬가지로 저희 회사에서도 어, 회사에서 나아갈 방향들을 제시를 했을 때 어, 직원들이 같이 공감하고 같은 방향으로 노력해주는 이런 조직 문화를 만드는 부분들이 가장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회사의 전략을 수립할 때 힘든 부분들도 있지만 사실 이러한 전략을 수립하는 부분들이 저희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배 선장이라든가 비행기의 기장들이 방향을 제시하는 업무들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이 회사에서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원자력과 관련된 전공으로 이제 진로를 결정하게 된다면 이 원자력 발전소에 취직을 해서 어, 발전소에 근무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원자력 연구원 같은 데서 어, 연구를 수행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병원 같은 데서 방사선과 관련된 의료업을 종사를 할 수도 있고, 어, 농업이나 산업 같은 데서 방사선 기술을 활용을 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원자력 전공하고 있는 후배님들이 좀 많이 걱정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정부에서 에너지 전환 정책으로 인해서 원자력 에너지에 대한 비중을 점점 축소시키고 있고 또 노후화된 원전을 어, 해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계시는 후배님들이 많을 것 같은데, 원전이 해체되는 또 그런 새로운 사업 분야도 있고, 제가 담당하고 있는 방사성 폐기물 관리 사업 분야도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후배님들이 와서 해야 할 일이 무궁무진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걱정하지 않고 좀 준비, 잘 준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자력 발전소가 들어와서 이제 건설되고 운영된 지는 한 사십 년 정도 되었는데요. 그래서 원자력 발전 분야에서는 굉장히 많은 어, 발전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담당하고 있는 방사성 폐기물 분야는 이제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할 일이 많고, 제가 계속 이 회사에 근무하면서 저의 전공을 살려서 이 방사성 폐기물 분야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최고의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자력 분야가 발전 분야 이외에도 제가 말씀드린 방사성 폐기물 분야도 있고, 또 방사선 기술을 활용을 해서 어, 다른 산업에 많이 접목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분야들이 무궁무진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정책이나 환경에 어, 동요하지 말고 어, 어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계속 한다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